박지님 화나라고 무테로 그렸고, 그래도 박지님 좋아하시라고 <laughs> 셀식처럼 칠했습니다. <gasps>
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아, 마이크 꺼져 있었네. 안녕하세요, 박지입니다. 네, 오늘은 화장 안 했습니다. 오늘 일하느라 진짜 많이 바빴어요. 방송 키기 바로 직전에 밥 먹었거든? 조금만 소화시키자, 조금만. 내가 원고하느라 좀 많이 늦었어요. 57분에 식사를 끝냈어. 그래서 입에 우물을 씹으면서 막 방송 준비하고 있었어. 막 씹으면서. 그리고 하필 제가 지금 튀김 먹어가지고 속이 진짜 더부룩해요. 탄산 마시면 좀 그래도 속이 좀 가라앉던데. 탄산 마시면 더하다고? 아 진짜? 왜요? 우리 할머니 맨날 탄산 마시는데 속 더부룩하다고? 그거 플라시보야? 아니 근데 탄산도 산이잖아. 산이니까 위산이랑 탄산이랑 같이 힘을 합쳐가지고 그 산의 힘으로, 산성의 힘으로 소화를 시키는 게 아니야? 그게 아니었어? 아, 산이 그 산이 아니에요? 탄산은? 나 어떻게 탄산이 염산, 황산에 있는 그 산인 줄 알았는데? 나 몰랐어! 아니 뭐 식초도 산이잖아. 뭐 빙초산, 식초 이런 것도 산이잖아. 그래서 되게 약한 산이구나 싶었지. 되게 약한 산성. 중학교 때 배운다고요? 야, 내 나이가 몇 살인데 그걸 기억하겠냐? 나 문과라 몰라. 주제 피드백이라서 많이 안 왔을 거야. 30개 정도 왔어요. 30개. 주제인 날은 꼭 이렇더라. 자, 피드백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느낌 개 좋은데? 잘했다. 우리 가족에겐 비밀이 있다. 주제를 듣자마자 코렐라인이라는 영화가 떠오르더라고요. 공포를 중심으로 그려본 건 처음이라 결과물을 보니 대충 그린 느낌. 참고로 그림은 아이가 학교를 갔다 오자 엄마가 문 열며 반겨주는 그런 장면입니다. 애는 되게 작게 그려놨는데 엄마랑 저 아빠인지 오빠인지 모르는 쟤네들은 존나 크게 그려가지고 마치 거인 마냥 이렇게 표현을 한 거 너무너무 잘했습니다. 느낌 있고 너무 좋아요. 너무 칭찬하고 싶은 건 뭐냐면 이 구도도 좋지만 포즈를 진짜 이 거대한 몸을 좁은 통로에서 비집고 나온다 라는 느낌이 들어요. 포즈 너무 좋다. 그리고 특히 이 소녀? 얘를 이런 식으로 하찮게 그린 거 너무 잘했어요. 팔을 이렇게 안 그리고 팔을 없애고 이런 식으로 되게 하찮게 그렸잖아. 하찮게. 주제 표현이 그냥 완벽합니다. 얘는 이제 그림에 대한 경험치만 있으면은 훨씬 더 좋아질 거예요. 그림만 조금 다듬으면 될 것 같아. 이 파란 눈이 너무 눈에 띄거든. 지금 중요한 건 이 엄마랑 얘란 말이야. 파란 눈은 좀 뒤로 빠져야 돼. 얘네 둘보단 뒤로 빠져 있어야 돼. 너무 튀어요 얘가. 좀 빼줄게요. 이런 식으로. 우리는 딱 누구를 주인공으로 잡을 것인가 그거를 잘 캐치를 하고 해주셔야 돼요. 그럼 이제 여기서 앞에 있는 이 소녀만 조금만 색감을 다르게 해줬으면은 더 좋지 않을까. 아주 살짝 난색을 주는 거야 얘를. 얘들은 살짝 한색으로 이렇게 분리를 좀 시켜줍시다. 자, 보세요. 이게 원본이거든요. 이렇게 살짝씩 분리시켜주고 보여줄 것만 보여주는 거죠.
이게 그림 자체는 여기서 완성은 됐어요. 여기서 완성은 됐는데 이제 완성된 그림을 더 돋보이게 만드는 과정이 바로 보정이죠. 제가 방금 한 게 보정의 과정입니다. 웹툰이든 일러스트든 마지막에 반드시 들어가는 것이 보정의 단계예요. 보정으로 그림을 완전히 완성시켜주는 겁니다. 보정이란 거를 좀 염두에 두시고 그래도 마지막에 한 번씩 좀 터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분도. 그래도 너무너무 잘했어요. 주제 표현도 너무 완벽합니다. 자, 다음 거 보도록 할게요. 오호, 가족 사진이네요. 안녕하세요 박진님. 이번 주제에 맞춰 우리 가족은 사실 뱀파이어였다로 그려봤습니다. 조금 흔한 주제일 것 같긴 한데 제 머릿속에 생각난 단어가 박진님 취향인 것밖에 없어서 결국 이렇게 되어버렸습니다. 내 취향인 거 뭐요? 내 취향인 거 뭐? 어떤 걸 말하는 건데 씨. 네가 뭘 알아? 인체 틀린 것을 알려주세요. 팔도 좀 길어진 것 같고 머리도 대두가 된 것 같아요. 액자에 피가 튄 모양이 부자연스럽게 느껴져서 문제입니다. 그리고 참고로 위 남자는 뱀파이어가 아닌 인간입니다. 자세히 보면 물린 자국이 있어요. 보니까 이 와이프랑 자식들만 뱀파이어고 이 사람은 그냥 인간인 것 같아요. 좋아요, 좋아요. 일단은 뱀파이어들은 다 이렇게 손톱을 막 길게 그리고 관절 같은 걸 좀 과하게 꺾은 느낌이 있어가지고 적당하다고 느껴졌습니다. 근데 한 가지 조금 아쉽다면은 뱀파이어들이랑 인간이랑 색감이 너무 비슷해요. 피부톤이라든가 명암 같은 색깔들이 거의 비슷해가지고 좀 아쉽네요. 살짝 푸른 색감을 좀 줬으면 좋았을 것 같아. 창백하게. 이런 식으로 좀 피부톤을 좀 창백하게 만들고 은은하게 푸른 색감을 좀 씌워줍시다. 요렇게로. 피부톤 조금 다르게 하는 거 말고는 사실 그 외의 부분들은 그림체의 영역이기 때문에 굳이 건들 필요가 있나 싶긴 해요. 그리고 피를 표현하고 싶다는데 액자에 튄 게 부자연스럽댔잖아요. 피가 이렇게 블러식으로 나와서 그래요. 피 같은 건 뭐예요? 액체죠. 액체가 이렇게 블러식으로 튀나요? 아니죠. 딱딱하게 튀죠. 이런 식으로 잘 보이라고 흰색 선을 줬는데 이런 식으로 보면은 이런 식으로 좀 딱딱하게 그려줘야 돼요. 제가 이거는 그냥 브러쉬로 쓴 거예요. 브러쉬. 만약에 그냥 그리고 싶다 하면은 제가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간단하게 대충 이렇게 그려줍니다. 피를 튀는 영역을. 그리고 이렇게 채워줘요. 이 상태에서는 뭔가 부자연스럽죠. 이제 지우개를 들어줍니다. 지우개를 들어서 사정없이 난도질 해줘요. 그리고 중간중간 이렇게 동그랗게 좀 만들어줘요. 동그랗게. 그리고 좀 뭔가 비어있다 싶은 분들은 다시 그려서 이렇게 조금씩 튀어주고 이런 식으로 해주면은 되게 쉬워요. 그리고 방금 이제 이 효과선을 꺼주면은 그럴듯한 핏자국이 됩니다. 그죠? 되게 쉽죠? 주제에 맞춰서는 되게 잘하신 것 같습니다. 좋았어요. 다음 보고 볼게요. 와 <laughs> 미친! 잠깐만! 와, 개쩐다. 이거 시선을 바퀴벌레 시선으로 잡아놨네? 저 징그러운 것 좀 보세요. 어떻게 같이 살아요? 쉿! 듣겠다. 네 동생이잖니. 그래도 가족의 비밀이라고 하니까 얼마 전에 유행한 바퀴벌레가 된다면 어떡할 거야? 라는 질문이 떠올라서 이 질문이 <laughs> 현실이 된 장면을 그려보았습니다. 바퀴벌레 1인칭 시점으로 전체적인 구도나 연출을 어떻게 해야 잘 표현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서 바닥을 전체로 채웠는데 뭔가 부족해 보입니다. 말풍선 배치나 어떤 피드백이라도 해주시면 많이 도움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이거 진짜 바퀴벌레 시선 같아요 진짜로. 와, 존나 잘했다. 여러분 만약에 저 바퀴벌레 되면 어떡하실 거예요? 그래도 좋아해 주실 건가요? 죽여야죠? 왜요? 너무해요. 여자친구가 벌레 진짜 무서워하거든? 나랑 같이 살아줄 수 있을까? 한번 물어보고 와야겠다. 잠깐만, 나 진짜 개궁금해졌어. 답변을 들었어. 만약에 내가 바퀴벌레가 된다면 일단 죽이진 않을 거고요, 버리지도 않을 거예요. 근데 자신이 볼 수 없고 들을 수 없고 만질 수 없는 곳에 가둬놓겠다. <laughs> 그냥 막 까만색 통에다가 가둬놓겠다. 그냥 밀봉시켜가지고 그냥 아주 그냥 죽여줘. <laughs> 그럴 거면 그냥 죽여줘. 자, 그럼 피드백 마저 해볼게요. 일단 너무너무 칭찬 주고 싶은 게 뭐냐, 이 바퀴벌레 시선을 잡겠다 해가지고 완전히 바닥에 붙여놓은 시선을 잡아놨죠. 그거에 맞춰서 투시도 그냥 1점 투시, 2점 투시, 3점 투시가 아닙니다. 4점 투시를 넣어놨어요. 이런 식으로 막 휘어지는 거 있죠. 이렇게 너무너무너무 잘했어요. 진짜 바퀴벌레 시선 같아요. 완전히 밑에 있는 시선일 때는 4점 투시가 진짜 효과적이거든요. 너무너무 잘했어요. 근데 여기서 뭐 5점 투시가 더 좋지 않나요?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있을 수 있어요. 5점 투시 같은 경우는 바닥에 붙어있을 때가 아니라 오히려 공중에 떠있을 때나 효과적이에요. 5점 투시 같은 경우는 뭐냐, 가끔 보면 CCTV나 카메라 같은 거 보면은 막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 있죠. 드론 카메라가 특히 이런 게 많죠. 이런 경우가 5점 투시거든요. 공중에 완전히 떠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죠. 근데 이런 식으로 바닥에 붙은 시선을 넣고 싶다, 이런 경우에는 이분이 그리신 것처럼 4점 투시를 넣어야 효과적이다. 그런 면에서 너무너무 잘하셨다. 진짜 잘했습니다. 칭찬 드릴게요. 여기서 저 징그러운 것 좀 보세요. 어떻게 같이 살아요? 이러면서 발 같은 거라든가 엄마 발은 존나 차분하게 이렇게 있는데 언니 발은 이것 하면서 발 동동동동 구르고 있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이 발재간만으로도 감정을 느낄 수 있게. 아무튼 뭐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거 보도록 할게요. 어이, 오호, 야, 심지어 무태? 이런 씨발. 안녕하세요 박지님, 취미로 그림 그리고 있는 귀여운 새내기입니다. 괄호치고 매우 귀여움 괄호 닫고 이지랄하고 있어. 오늘 박지님 간판 깨지는 영상을 봤는데 너무 재밌어서 점심 먹고 급하게 그려서 한번 보내봅니다. 야! 너 씨발 새끼야! 너 <laughs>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얘 분명히 나한테 피드백 받을 이유가 없는 애야. 자기 생각해도 뭐 딱히 피드백 받을 이유 없어. 난 잘 그리니까? 이러고 있는데 내 영상 모아서 와, 간판 깨는 거 존나 재밌네. 나도 한번 해볼까? 하면서 가져온 거잖아. 귀여운 새내기라고 하는 거 보니까 얘 대학생이야. 야, 미대생이면 미대생답게 과제나 하러 가, 이 새끼야. 교수님, 이 새끼 과제 안 하고 씨발 방송에서 깽판 치고 있어요. 교수님, 이 새끼 F 주세요. <laughs> 박지님 화나라고, 박지님 화나라고 무태로 그렸고, 그래도 박지님 좋아하시라고 <laughs> 셀식처럼 칠했습니다.
<gasps> 계열받아. 부족한 부분을 아무거나 보이는 대로 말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와, 저 지금 정신이 아득해졌어요, 지금. 일단은 뭐 존나 잘했어요. 존나 잘 그렸고, 예. 진짜 잘하셨고요. 채색은 셀식 채색에 가깝게 해주셨네요. 이야, 너무 감사해라, 씨발. 여러분, 진짜 안 배워도 되는 분들 이렇게 보내셔서 깽판 치시면은 좀 별로란 생각 들지 않으세요? 잠깐만요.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저 간판 먹고 해야겠다. 와. 아니, 인체의 기본도 모르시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뭐야 이거. 뭐 손가락 6개신가 보지? 진짜 이러시면 안 돼요. 기초부터 다시 공부하십시오. 아시겠죠? 손가락이 몇 개인가 그거부터 공부하세요. 파이팅! 그림의 길은 멀고도 험하다고요. 하지만 우리 함께 같이 나아가봐요. 좋습니다. 다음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만화다. 자, 볼게요. 마법소녀? 이제 이 짓도 그만해야겠지. 나더러 지구를 지키라니. 나에겐 더 지켜야 할 것이 있는데. 근데? 설마 아빠? 아들 안 자고 있었니? 오, 쉣, 진짜. 중요한 건요, 아빠지만 생긴 거는 20대 초반이 완전 초절정 미소년이어야 돼요. 아빠지만 초절정 미소년이어야 한다. 수염 자국 있고 막 근육 있고 이러면 진짜 개족 같거든. 그래서 수염 자국만 넣어도 족같아지. <laughs> 오메 씨발 존나 싫어라. magical 메이크업으로 해결 가능. 근데 수염 자국은 메이크업으로 안 되지 않나요? 아, 마법이니까요. 아, 맞네요. 마법이지. magical은 뭐든지 가능하다고. 안녕하세요, 박지님. 칸만화를 그리고 싶은데 칸을 어떻게 나눠야 할지 감조차 안 잡힙니다. 칸만화를 잘하고 싶다라. 잘하는데? 가독성 하나도 안 나쁜데? 잘했어요. 진짜 여러분, 만약에 만화에 대한 그래도 좀 조예가 없는 사람이라 쳐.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안 가요. 보시면 이렇게 읽히죠. 그죠? 근데 만화에 조예가 없는 사람이 그리잖아? 그러면 절대 이런 식으로 안 나와. 여기부터 시작해가지고 갑자기 여기 갔다가 여기 갔다가 여기 갔다가 여기 갔다가 여기 갔다가 막 여기 갔다 여기 갔다 여기 갔다 막 이지랄 안다니까, 이지랄. 근데 방금 제가 말한 것처럼 이렇게 시선의 라인이 보인다. 만화를 그릴 때 가독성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몸에 배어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특히 진짜 마음에 든 게 뭐냐면, 나더러 지구를 지키라니 해놓고 여기에다가 지구 안 띄워놓은 거 칭찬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만약 지구 띄워놓잖아? 이 한 컷만으로 존나 촌스러운 입시 만화 되어버림. 근데 여기서 창공을 날고 있는 여객기 사진이 나온다? 이런 걸 보고 바로 미장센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잘했어요. 저도 그 샴푸 좋아해요. <laughs> 미장센 샴푸 말고요. 만약에 페이지 만화이고 미장센이 좋은 만화를 읽고 싶다 싶으신 분들은 사채꾼 우시지마라는 작품을 보세요. 성인 만화에다가 좀 스릴러이기도 하고 기분 나쁜 내용이긴 해요. 근데 그 만화가 미장센이 너무너무 좋아요. 중반부터가 진짜 진국입니다. 아, 이거 너무 좋다. 만약에 나한테 이런 아빠가 있다? 아주 그냥 어? <clears throat> 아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와, 이걸 누가 남자의 몸매로 보는가. 여기선 그래도 좀 남자 티가 나네요. 하지만 여러분, 남자 티가 어느 정도 나는 보추다? 오히려 좋아.
근데 마지막 장면이 살짝 아쉬워. 마지막 장면이 살짝 아쉬운 건 뭐냐면 시선이 지금 이거야. 연장시켜 볼게요. 지금 딱 구도가 이거야 지금. <laughs> 이 아빠의 시선도 그렇고 이 하이 앵글로 딱 이렇게 잡아놓고 여기서 이렇게 딱 말 튀어나오는 것도 그렇고 딱 이거라고 지금. <laughs> 아빠가 당장에 그냥 그런 사이즈일 것 같잖아. 구도를 저렇게 잡아놓으니까. 여기서는 구도를 이렇게 잡지 말고 다르게 잡아줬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조금 손을 보겠습니다. 마법봉. 이거 마법봉이에요. 네, 마법봉 디자인 이상해? <laughs> 죄송합니다. 마법봉 디자인 바꿀게요. <clears throat> 아, 이거요. 초진동 타격기라는 저기 마법 무기인데 이걸로 악당들을 무찌를 수 있습니다. <laughs> 초당 60대 타격 가능합니다. 악당을 아주 그냥 보내버릴 수 있죠. 아무튼 이런 식으로 잡아줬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laughs> 개인적인 의견이에요. 아쉬워요. 하지만 나머지들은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다음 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야, 뭐야 이거! 야, 이 새끼야! 아니!
머리가 너무 작다. 저건 우리 스트리머가 아니다.
저 머리 안 큽니다. 아버지의 비밀을 알게 된 장면을 그렸습니다. 연출면에서 요모조모 눈에 보이는 부분을 봐주셨으면 합니다. 또 제 선이 재미가 없다는 생각이 자꾸 드는데 맛깔나게 선을 따는 노하우 같은 게 있나요? 열쇠로 잠겨져 있는 서랍에서 제 사진이랑 팬티가 튀어나왔는데 저 이따 팬티 안 입거든요, 씨발. 개새끼야. 나 이따 팬티 안 입거든? 와, 이거 아빠 거라는 걸 알 수 있도록 안경집이랑 넥타이가 걸려져 있는 모습이 있네요. 연출 괜찮아요. 이 열쇠 이런 식으로 막 표현을 해가지고 잠겨져 있는 거를 열었다라는 것도 알 수 있어서 좋았고, 반짝이 넣어서 강조해준 것도 좋았습니다. 재밌습니다. 근데 손 뭐야 이거 왜 이렇게 길어, 엄지손가락. 아니 세상에 엄지손가락 이렇게 긴 사람이 어딨어? 그리고 엄지손가락 보세요. 저렇게 길어요? 이렇게 안 길죠? 엄지손가락은 이쯤에서 끝나야 돼. 선을 좀 밋밋하다고 하셔서 고민이시라고 하시는데 보면은 필압이 없네요. 일단 손그림인가요 혹시? 손이 지저분한 걸로 봐서 손그림 같은데? 아, 손그림 스캔한 게 맞아요? 그런 것 같더라고. 혹시 0.5 아니면 0.7 샤프로 그림을 그리십니까? 그 다음에 볼펜으로 선 따요. 아, 나왔어. 그림을 그리실 때 피해야 될 거 두 가지, 샤프와 볼펜입니다. 손그림 그릴 때 샤프와 볼펜은 피하도록 하세요. 걔네들은 필압을 표현하기 쉽지 않기 때문에 엔간하면 샤프랑 볼펜을 피하시고 연필과 라이너를 쓰세요. 라이너. 이렇게 생긴 거거든요. 이 제품을 사라는 거 아니에요. 저 참고로 이 제품 안 썼어요. 이렇게 생긴 게 있어요. 보시면은 굵기마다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고 이게 촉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볼펜은 이제 볼로 그리기 때문에 이게 필압이 너무 다 일정하게만 나와요. 살살 한다고 해서 얇게 나오고 세게 누르면서 굵게 나오고 그런 게 아니야. 그냥 연하기 정도만 달라질 뿐인 거지 필압을 조금씩 줄 수 있거든요. 얘는 만화펜 같은 거예요. 이런 거를 추천드립니다. 필압을 더 잘 넣고 싶다, 필압을 좀 더 강한 펜을 쓰고 싶다, 확확 들어가고 확확 빠지는 필압이 조금 격차가 큰 펜을 쓰고 싶다면 붓펜을 쓰세요. 샤프랑 볼펜 같은 거는 엔간하면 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뭐 만년필도 괜찮아요. 만년필로 그리셔도 됩니다. 화방 같은 데 가면 많이 팝니다.
피드백은 여기까지. 아이고, 끝났구만. 자, 여러분 그럼 모두들 안녕. 내일 봅시다. 안녕.